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삼십칠 강 조선 전기와 후기의 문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조선 전기의 문화 두 번째 시간, 주제로는, 세부 주제로는 음, 건축과 예술 그리고 뭐 교육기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볼 내용은 일곱 번째 주제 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그래서 건축과 예술. 어떻게 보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에서는 어, 조선 전기 문화사 파트에서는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음, 그리고 자, 이렇게 나누어서 보시면 크게 어, 우리 저번 시간에도 봤죠. 십오 세기의 집권 세력과 십육 세기의 집권 세력의 차이에 따라서 문화적 성격도 차이가 있더라. 그래서 오늘도 역시 십오 세기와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로 나누어서 구분지어서 보도록 할 텐데, 먼저 건축부터 보도록 합시다. 건축. 어, 조선 초기에는 나라가 새로 건국되어 궁궐 건축이 발달을 하더라. 궁궐 건축이 거기 발달을 하게 되고, 또한, 어, 조선 초기 대표적인 탑으로는 서울에 있는 원각사지, 원각사지 십층석탑이, 십층석탑이 가장 대표적인 석탑이 되겠더라. 언제 때 제작됐냐면 세조 때 제작된 탑으로서, 여러분들 그 고려 말에 대표적인 다층 다각의 특징을 가진 탑이 있었죠. 바로 고려 말 경천사지 십층 석탑이 있었습니다. 그죠? 경천사지 십층 석탑에 어, 이러한 양식을 계승한 다층 다각의 특징을 가진 탑으로 서울 원각사지 십층 석탑이 있더라. 대리석으로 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표적인 건축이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에 비해서 십육 세기 때는 크게 어, 서원 건축이 유행을 하였다 정도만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육 세기 때는 무슨 건축이? 서원 건축이 유행하였더라. 서원 건축이 유행하였다. 이거 정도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그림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림, 그림. 조선 초기 때 대표적인 그림으로는 십오 세기 때 안견의, 이건 좀 유명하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는 그림이 있더라. 몽유도원도라는 그림인데, 이 안견이 그린 몽유도원도 같은 경우는 세종의 아들인 세 번째 아들이죠. 안평대군이 꿈에서 본 모습을 안견이 듣고 표현한 작품입니다. 현실 세계에 있는 모습보다는 이상 세계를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낸 것이 조선 초기 때 그림의 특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대표적인 그림이 강희안의, 강희안의 음, 대표적인 그림으로는 고사간수도, 고사간수도 이런 그림들이 유명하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건데, 어, 어, 이런 작품들을 볼 때는 물론 작품이 어떤 것인지도 알아둬야 되겠지만 시기가 어느 시대 때의 작품인지를 꼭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든지 강희안의 이 고사간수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일본에도 영향을 끼쳐서 일본의 무로마치, 무로마치입니다. 미술에도 영향을 끼쳤더라. 그러다가 십육 세기 때로 어, 넘어가게 되면 이 성리학적 질서가 강해지겠죠. 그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뭐 사군자라든지 사군자들이 사군자, 뭐 어떤 것들을 표현한 것이다. 사군자라고 하면은 매, 난, 국, 죽, 그죠? 어, 매화, 난, 국화, 대나무 이런 그림을 그리는 것이 유행을 하게 되고, 또한 이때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신사임당의 초충도가 대표적이더라. 초충도, 그죠?
이러한 그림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그림 자료 꼭 살펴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문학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문학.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이 대표적인 문학을 살펴보며, 문학 작품으로는 어, 성종 때 제작된 동문선이라는 책이 있죠. 동문선. 어, 성종 때 제작된 책으로 동문선이라는 책인데, 이게 무엇이냐면 서거정이라는 분이, 어, 거정이라는 분이 우리나라 역대 시문을 갖다가 모아서 편집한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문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편찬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 십육 세기 때는 대표적인 이러한 문학 작품으로는 어, 정철이 적은, 정철이 작성한 관동별곡이라든지 관동별곡이라든지 사미인곡이라든지 사미인곡, 아, 이런 작품들이 어, 대표적인데, 대표적인 이런 것들은 가사문학입니다. 가사문학. 그래서 주로 십육 세기 때는 가사문학이 발달하였다. 이 정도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자기, 도자기를 한번 봅시다. 다음이 도자기를 보시면 어, 십오 세기 때는 주로 분청사기가 주로 발달을 하다가 십육 세기 때 이렇게 되면 역시 성리학의 영향이 되겠죠. 주로 백자가 크게 발전하였더라. 다음 마지막으로 음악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음악에 있어서는 어, 십오 세기 때는 대표적인 그 작품으로는 십오 세기를 빼고 전체적으로 조선시대 때 대표적인 음악서로는 악학궤범이라는 것이 있더라. 언제 때 제작된 거냐면 성종 때 제작된 것이고, 어, 성현이란 분이 음악 이론을 집대성한 책이 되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성현이라는 분에 의해서 음악 이론과 관련된 우리 조선시대 때의 모든 내용들을 집대성한 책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어, 교육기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교육기관.
어, 조선시대 때 대표적인 교육기관으로는, 초등교육기관으로는 뭐가 있느냐? 서당이 있죠. 서당이 있고, 나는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서 중등교육기관으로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중앙으로 대표적으로 가서 교육받는 기관이 어디가 있느냐? 사부학당이라고 있습니다. 사부학당. 이거는 중앙에 있는 대표적인 중등교육기관. 이에 비해서 나는 지방에서 계속해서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향교라는 곳이 있습니다. 향교. 이거는 지방에 존재하는 교육기관이 될 것이고, 어, 여기를 졸업하면 어디에 문과 중에서 어디에 응시를 할 수 있냐면 속과라는 곳에 응시를 갖다 하게 되고, 여기에 합격을 하게 되면 생원이나 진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과를 다른 말로 이렇게 부르죠. 생원, 진사과, 아, 이렇게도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겠다. 더 높은 관직까지도 올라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어, 고등교육기관에 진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고등교육기관으로는 뭐가 있겠다? 성균관이 있게 되고, 이 성균관에 졸업을 하게 되면 어디에 응시를 할 수 있냐면 대과에 응시를, 대과입니다. 조금 글자가 날려 적어졌는데 보시면 성균관 있고 어디에 응시할 수 있더라? 대과에 응시할 수 있더라. 그래서 다시금 세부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대표적인 중앙에 있는 교육기관으로는 성균관과 성균관과 그리고 사부학당이 있고, 사부학당이 존재하는데 성균관 같은 경우는 고등교육기관이 되고 고등교육기관에 해당되고, 사부학당 같은 경우는 다른 말로 뭐라고도 부르냐면 사학이라고도 부릅니다. 사학이라고 부르는데 사부학당은 중등교육기관이 되겠다. 중등교육기관이 되고, 다음 지방에 있는 대표적인 교육기관으로는 향교가 있겠죠. 향교가 있는데 이 향교는 중등교육기관입니다. 중등교육기관이고 주로 부목군현에 하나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부, 목, 군, 현에 한 개씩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지방의 중등교육기관이다. 다음 초등교육기관으로, 초등교육기관으로는 서당이라든지, 그리고 원래는 교육기관이라기보다는 제사를 갖다가 명망 있는 유학자를 제사 지내는 서원도 어느 정도 교육 역할을 했죠. 그래서 서당 같은 경우는 초등 교육기관에 해당될 것이고, 다음에 서원 같은 경우는 뭐 중고등 교육도 모두 시키는 이런 기관인데, 어, 굳이 조금 나눠보자면 어, 여기 있는 성균관, 사부학당, 그리고 향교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주도해서, 국가가 주도해서 운영하는 교육기관, 이에 비해서 서당이나 서원 같은 경우는 민간이 주도해서 운영하는 교육기관으로 이런 것들이 있었다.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 오늘 배운 내용까지 합쳐서 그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줄 그은 국왕의 재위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항상 이 문제에서 부정인지 긍정인지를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않은 것은 장영실 나왔으니까 바로 어느 왕 때의 일인지를 갖다가 체크를 해야 되겠죠. 바로 이 장영실이 나왔다면 바로 세종 때의 일이구나, 이걸 바로 어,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 장영실이 세종의 명을 받아 가지고 뭐 자격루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작을 했죠. 그럼 세종과 맞지 않는 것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집현전에 근무하는 관리, 세종 때가 맞죠. 세종 때. 농사직설, 우리나라 최초의 우리 실정에 맞는 농서, 농사직설이라고 했습니다. 꼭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농사직설 같은 경우는 역시 세종 때가 맞고, 어, 역시 역법도 제작되었다고 했죠. 세종 때. 그래서 그 대표적인 역법이 칠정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종 때 제작된 역법서. 아마 이 사 번을 저번 시간에 한번 설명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우리나라 대표적인 인쇄기관 조선시대 때 주자소라는 것이 있고, 거기에서 갑인자라는 글자가 제작이 되었더라. 이것도 역시 언제 때? 세종 때가 맞겠습니다. 다음 화룡도, 아, 화통도감에서 화약무기를 시험하는 군이. 화통도감은 고려 말에 우왕 때 누구의 건의를 받아서, 최무선의 건의를 받아서 만들어진 이 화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작하던 그런 기구입니다. 화통도감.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더라.
다음 이십이 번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 조금 전에 했던 악학궤범 우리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악학궤범 지금 보시면 성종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지만 국조의례, 국가의 의례와 관련된 서적이라고 했습니다. 가정에서는 뭐가 있었죠? 상황행실도가 있었고, 국가에서는 국조의례라는 책이 제작되게 되는데 어느 왕 때가 되겠다? 성종 때가 되겠습니다. 성종 때. 그래서 이거는 성종 때가 되는데 성종 때를 갖다 옳은 것이니까 성종 때의 것을 찾아라는 소리가 되겠죠. 상평통보를 발행하여 법화를 사용하였다. 조선 후기가 되겠죠. 이 상평통보 정확하게는 조선 인조 때 제작됐다가 별로 사용이 안 됐다가 숙종 때 다시금 활발하게 사용되게 되더라. 경국대전 반포입니다. 반포 완성되었던 이 경국대전이 제작된 시기는 세조 때죠. 그죠? 어, 세조 때 편찬이 시작됐다가 어, 완성이 되었던 시기는 성종 때라고 했습니다. 반포니까 성종 때가 되겠죠. 그 답은 이 번이 될 것이고, 나머지 내용들은 계속해서 이런 것들은 반, 반복하면서 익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 구왕찰료, 이거는 조선 명종 때에 제작된 겁니다. 가뭄이라든지 흉년이 들었을 경우에 구한기에, 그러니까 입에 풀칠할 때 어떻게 음식물들을 갖다가 구할 수 있는지 혹은 음식물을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책이 되겠습니다. 다음 초계 문신제를 시행하였다. 이거는 정조 때가 되겠죠. 그리고 동국문헌비고, 이거는 영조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더라. 그래서 오늘은 좀 짧게 이렇게 끝이 나고 다음 시간에도 그대로 이어서 어, 조선 후기의 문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